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도마도 심은 곳인데 여기 도마도 한 열 가지를 심었습니다. 대추방울 도마도, 일반 방울 도마도, 애플 도마도, 노란색 도마도, 검정색 도마도, 왕도마도, 또 찰도마도, 하여튼 종류를 한 원래 열두 가지를 저희가 길러서 현장 판매도 했는데 지금 요거는 이제 애플 도마도가 되겠습니다. 당도가 굉장히 높고 인기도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첫 매디서부터 이렇게 이제 열려 가지고 이제 위에 또 두 매디째 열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세 매디, 이제 세 마디 정도에서 이제 일 화방, 이 화방, 삼 화방, 여기 이제 사 화방, 그 꼭대기가 현재 오 화방까지 올라와서 저 위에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한 십이, 삼 화방까지 도마도가 많이 열리겠습니다. 도마도는 이제 거름을 너무 많이 하면 조금 늦게 열리고, 거름이 좀 적당하면은 첫 매디 일 화방서부터 도마도가 잘 열려서 익기도 잘 익고 잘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줄을 길게 쫙 심었는데 이제 종류별로 한 열두 가지는 다 안 심고 한 열 가지 정도 심었습니다. 이쪽에도 지금 이제 일반 방울인데 여기 첫 매디 일 화방서부터 이렇게 무지하게 많이 열렸습니다. 이렇게 도마도는 이제 해마다 이제 많이들 심으시는데 연작을 하지 말고 가능하면 도마도는 토지를 안 가리고 잘 열리니까 이 땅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심으시면은 예, 도마도가 열려서 시들시들 죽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도마도는 뭐 벌레도 그렇게 특별히 안 먹고 도마도 과일만 조금 구멍을 뚫는데 그런 건 잡아주시면 되고, 친환경적으로 가꾸셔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매년 이 장소를 바꿔가며 심으면 도마도 뭐 역병이라든지 뭐 겹등구니 마른병 이런 게 덜 걸리기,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도마도는 그리고 또 이 건강식품에 최고 좋기 때문에 도마도는 매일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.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도마도는 최고 좋기 때문에 많이 따서 드시면 좋겠습니다. 특히 남자분들도 전립선에도 큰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도마도는 갈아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드셔도 되고 맛이 좋습니다. 도마도는 뭐 엄청 당도가 높은 건 아니지만 이제 가꾸는 사람에 따라서 밭에 따라서 거름에 따라서 약간의 당도 차이는 납니다. 도마도는 좀 두둑을 높이 긁어 올리시고 비가 와도 물이 많이 못 들어가게 해야 도마도 당도가 올라가고 맛이 좋고 터지기를 덜 터지게 됩니다. 그리고 도마도는 처음, 처음부터 끝까지 한 줄기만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도마도는 이파리 사이에서 따도 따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밭에 가시면 원줄기 하나만 위로 계속 키우시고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도 상관이 없습니다. 곁가지를 키우게 되면 이 햇빛 투과도 가리고 또 도마도도 작아지고 맛도 떨어집니다. 꼭 곁가지를 계속 따주셔야 됩니다. 오늘은 도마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